앉아. 앉아. 시카 앉아.
뭐야?
시키지도 않았는데.
여수더러 왜? <laughs> 억지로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순하긴 하네. 엄마.
<laughs> 아, 실물이 훨씬 귀엽다. 시카. <laughs> 웬일로 아무도 없다, 그지? 이 시간에. 응? 우리끼리만 노네. 가자. 시카 앉아. <laughs> 시카. 여기 봐. 시카. 아이고. 앉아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니, 아니, 아니. 앉아. 옳지. 앉아. 시카 앉아. 옳지. 시카 앉아. 앉아. 아이고, 먹고 싶어. 기다려. <laughs>
어? 아이고, 씨.
나 가다가 본인이 앉는 건 또 처음 보네.
옳지. 가자. <laughs> 뭐야?
시키지도 않았는데. <laughs>
<laughs> 일로 와. 그만 먹어. 진짜 목 맥히잖아. 얼른? <laughs> 옳지. 가자. 가. 가. 좀 가다가 줄게. 너 간식 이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뭐야? 원래?
귀여워, 귀여워.
뭐야? 카야, 없어 이제. 안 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야, 없어.
<laughs>
<laughs> 좀 간식 줘봐. 아, 이게 또 사람 마음 약하게, 어?
안 줄, 아, 진짜. 안 줄 수가 없네.
새끼 뭐 이렇게.
일로 가. 야. 어? 왜? 또 줘? 옳지.
<laughs> 몇 걸음 가지를 않네.
일로 와. 가. 여수더러 왜? 옳지. 가. <laughs> 식간 사과 먹어. 안 먹어? 이거 먹어봐. 야, 누가 뭐 극약 먹이냐? 야, 먹어봐. 어? 야, 이게 사과가 이렇게 먹어. 먹어. 안 먹어?
뭐 넣어줄 거 아닌데. 얼른 가. 얼라 얼라.
앉아.
앉아있어.
앉아 있어. 물고 남았어.
<laughs> 웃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절로 가. 칼 들었어. 맛있어, 시카? 또 줘?
<laughs> 물려야 정신을 차리지. 빨리 줘. <laughs>
알았어, 잘했어.
혼자 빵야 하려고.
없어, 없어, 없어.
<laughs> 야, 시키지도 않았는데.
너무 자동이야? <laughs>
또 시작이다.
이것도 먹어야지, 시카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어. 안 먹어? 야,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 패턴을 알아.
웃기네, 저거. 본 말만 하면 넘어질라 그래. 그럼 그만 먹어. 이제 좀 이따 먹자.
손 앉아 엎드려 빵야 중에 하나니까는 뭐 하나 주면 막.
응. 그냥 손도 내밀고 이렇게 하면서 막 <laughs> 막 이러면서 막 엎드리기도 하면서 눕기도 하면서 막 이렇게 어? <laughs> 그거 봐.
자동이야 그냥. 세 개 중에 하나만 주니까.
밥 먹을 때도 그래.
좀 똑똑한 것도 같고.
아니, 똑똑하지 않은 것 같아.
아, 그래? 아니야, 똑똑해. 사과 줘? 이거 줘? 이거 줘?
끝이야.
이거 주냐고? 대답을 안 해.
<laughs> 된다면 어떡해.
너 할 수 있는 거 해봐 한번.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줘봐. 뭐 할 거야 이제? 나한테 뭘 해줄 거야? 할 수 있는 거 해봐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그래. 하나 나왔어. 개인기 하나 나오고. 또, 그래. 그 다음 또 뭐야? 마지막. 너 이거 잘하는 거 엎드려야지. 아니야, 이게 좀 뒤로 이렇게 빵야 하는 거 있잖아. 빵야! <laughs> 억지로. <laughs> 억지로 이 새끼.
빵야가 고급 기술이어가지고 이거는 줘야 돼.
몰라 그래? 너 시카, 시카, 손! 손은 잘 줘요.
<laughs> 손은 잘 줘.
<laughs> 손은 잘 줘. 훈련 제대로 받았어. 이렇게 하면은 안 주고 손 이렇게 해야죠. 손! 옳지!
<laughs>
옳지. 개인기가 이거밖에 없어. 응? 시카. 개인기가 이거밖에 없어. 응? 개인기가 이거밖에 없어. 시카. 시카. 시카.
햇바닥 널어진 것 봐. 유일하게 밝아지는 시간.
더워?
여보의 퇴근 시간.
그래.
트름한 것 같은데?
트름했나? 더워? 문 좀 열어놓을까? 시카야? 열어놓을까 문?